입니다. 아니, 김상호티비요.
이승재입니다.
오늘은 랜덤 무기를 세 개씩 골라, 골라가지고 한 개 남은 건 가위바위보로 할 건데요. 일단 나 먼저, 나 먼저, 나 먼저.
아, 싫어, 싫어.
나 먼저.
싫어, 싫어.
가위바위보.
알았어.
가위바위보.
가위가위보, 호, 나, 내가 이겼고.
보. 뭐가? 다음 나지?
이거 한 세트 다 가져가요?
네.
다요?
네. 아니요, 마음대로 하세요.
네.
다음은 요거 하고 이렇게 하고 이걸 끼고 다음은 가위바위보 보스. 다음은 저는 도끼 살인마.
아, 진짜.
아니, 갑옷은 안 가져갈게요.
예.
따다다다 사기.
어.
다음 너야.
응. 알았어, 잠깐만.
에이, 요거 끝났죠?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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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지. 딱 화형. 됐다. 이제 마지막 가운데 요거. 오, 쏘리. 요거. 요거를 굴리는 거다. 가위바위보. 보.
아, 아, 황금사과 가져가야 해.
돌칼을 가지고 가서 돌칼을 가지고 갑니다.
아, 이거 어떡하냐.
어? 저기 있는 갑바. 가운데 건 준. 됐다. 가자. 일 끝났습니다. 됐다. 이렇게 한 다음에 굿바이.
바이.
나도 간다. 안녕.
안녕.
아야.
아야. 아.
내구성 안 다네.
어.
삼, 이, 일. 아, 아직 아직 비를 꺼야 돼요. 네. 어, 여기죠?
방금 사과 먹고요.
비를 가운데 한 다음에 비를 껐습니다.
엥?
응. 그리고 삼, 이, 일, 파이트. 오, 활 좋네. 헛, 무기?
아.
나한테 오는 건가? 짜자, 오, 이제 맞았어. 아, 우리 황금사과 안 가지고 왔다.
날 황금사과 가져왔는데. 아. 나의 무빙으로 다이아몬드 검으로 때릴 수밖에 없.
기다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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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힘의 힘.
자, 따사, 따사, 따사,
아, 아프다. 힘, 힘. 밀치기하고 화형이다. 이건 삼 판 이 승으로 할게요.
가자.
짜증.
안 돼. 안 돼. 어, 황금 사과, 황금 사과.
응, 응. 나의 엄청난 활 힘.
어, 저, 무빙. 안 돼.
어?
어, 자, 아, 자, 아, 자,
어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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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두 개 맞았어.
한 대 때려. 그런가?
자,
자, 아, 알겠어. 신속 따사, 따다다다다다,
빠르기. 응.
따사,
맞췄다. 빠가, 빠가,
따사. 아이, 아짜.
빠가.
난 껌을 먹고 있다. 아냐냐냐냐냐냐. 아, 황금사과 맛있다. 아야.
아염이, 아염이 칼.
아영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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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싸워, 싸워.
미, 미, 날카로움 일.
맞서 싸우는 거야. 내구성 X의 칼.
뭐야.
아, 나 진짜 있어, 칼.
아, 이씨, 속임수. 아, 아, 비와야.
왜 데미지가 안 달지? 아, 난이도를 안 켰다.
나나나나나나. 아, 아, 배고파.
시작.
아, 재생 뽀, 재생!
내 싸움인가요?
아니지, 나는 검싸움, 검싸움.
아.
아, 나 신속 포션 있어야 하는데. 뭐, 어디 갔지?
아, 아.
구석에 몰아넣기.
음.
아.
맞죠. 이 편을.